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차량은 혼다 어코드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공팔 년식으로 실버 컬러입니다. 구만 킬로미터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썬루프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십육 인치 휠 타이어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엔진룸입니다. 실내입니다. 오디오 리모컨 핸들과 크루즈 컨트롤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시동을 걸어보겠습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구만 이천백이십 킬로미터입니다. 센터 fascia입니다. 열선 시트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블랙박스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전동 시트와 요추 받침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뒷좌석입니다. 트렁크입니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차량 소개를 마치겠습니다.